자, 금요일날 수업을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은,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는 이제 마스터캠 9 버전, 숫자 9예요. 마스터캠 숫자 9인데 이거 옛날 버전이에요. 이거는 요즘 나온 게 아니고 한 20, 30년 전에 나온 소프트웨어예요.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왜 배우냐면 현장 가면 이게 아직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마스터캠을 제가 할 줄 압니다 그러면은 회사 가서 마스터캠 딱 보잖아요. 이런 타입이 나와요. 이런 소프트웨어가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마스터캠 X 버전을 배울 건데 X 버전 배우고 나가잖아요. 이거 못 다뤄요. 쉽게. 쉽게 다룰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우선 맛배기로 옛날 거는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합니다. CAM 설계 이렇게 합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, 내일부터는 우리가 전에 배웠던 그 마스터캠 X 버전 있죠? 그걸로 제대로 배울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아 이런 게 있구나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한다. 그리고 X 버전을 할 줄 알면은 9 버전도 금방 따라와요. 이게 버튼 조작이 불편해서 그렇지 방식은 또 비슷비슷하거든요. 연관성이 이제 많아가지고. 다 끝났으면 마찬가지로 NC 코드 뽑으시고 전부 선택 NC 작업, 그 다음에 또 깎아보세요. 이렇게 많이 생기죠? 이런 식으로.
근데 얘는 end mill 하나로 황정삭 다 도는 거죠.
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따로따로 해야지. 정삭을 따로 돌려야 된다 그러면 CAM 설계를 추가시켜야 돼. 자, 다 됐죠? 다 됐으면 끝내시고 이제 포켓 가공 들어갑니다. 이제 포켓은 어디냐면 안쪽이죠? 안쪽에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잠깐 보세요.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는 얘가 이제 생성이 돼가지고 약간 좀 버벅될 거예요. 버벅버벅 됩니다. 그러면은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? 그 가공관리자 가셔가지고요. 가공관리자 가세요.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보시면은 여기 기타 작업 있죠? 기타 작업에 가공 경로 화면 표시하기 on off가 있어요. 이걸 off로 잡으시면은 얘가 사라져.